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제가 이제 지금 제가 오늘 첫 가마를 구웠는데 날씨가 따뜻해 가지고요. 지금 1027도 그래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. 이제 1027도니까 조금만 더 온도가 올라가면은 한 6시쯤 되면은 아마 온도가 맞을 것 같아요. 지금 5시 40분을 향해 가고 있고요. 자, 요거는 지난번에 다육사랑님이 노란 색깔 가져간 그 색감을 제가 지금 발랐어요. 지금 색감을 발랐는데 이렇게 지금 두 번 발랐고요. 지금 이제 약간 이렇게 습도가 아직 남아있죠. 자, 바짝 마르면 이제 세 번 바를 거예요. 지금 두 번 발랐는데 노란색은 두 번 발라가지고는요, 이렇게 그 다육사랑님이 그 가져간 그 핑크루비 가져간 그 색감이 안 나요. 그래서 두 번을 더 발라야 돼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제가 이렇게 사각하고 제가 이제 이렇게 롱볼 이렇게 색감이 덜 말랐을 때는 이렇게 예뻐요. 그래서 지금은 4개, 8, 9, 10, 11, 12, 13, 14, 16, 20, 21, 한 30개 정도 발랐네요. 그래서 저도 참 노란색 좋아하는데, 그래서 요 색감이 황진이 분하고 저 부랴부랴 오게 돼가지고 많이는 안 왔어요. 몇 개 안 왔는데, 그래서 조금 나눠 가지고 노란 색감을 발라봤는데, 요거는 내일 나와요. 내일 나오는데 워낙 제가 노란 색감을 좋아해 가지고 제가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아이고요. 자, 종이컵으로 놓고 보면은 자, 요 정도 크기의 사이즈들이에요. 이렇게 사이즈가 좀 크죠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노란 색감을 <clears throat> 준비를 했답니다. 자, 내일 멋지게 나올 아이를 기대를 하면서 잠깐 가마가 온도가 올라가기를 기다리면서 잠깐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저녁 되시고 만난 식사하세요. 감사합니다.